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의 정진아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은 어, 문의 주셨던 그 차량, 바로 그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자, 가성비 있는 차량만 찾아보았죠. 자, 첫 번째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삼 점 팔 아, 사륜구동 럭셔리 모델입니다. 자, 판매 가격 이천팔백구십구만 원, 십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미터. 예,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자, 용도 변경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죠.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네, 좋죠. 아, 훌륭합니다. 네, 가성비 있는 차량이죠. 괜찮습니다. 차량 괜찮죠? 네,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뒷열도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와, 앞열도 멋지죠? 네, 멋진 차량. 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네, 멋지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와, 휠 상태 아주 괜찮죠? 타이어 상태도 양호, 엔진도 괜찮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네, 뒷열도 어, 디아이에스 잘 돼 있고 너무 잘 돼 있는 차량이죠. 이쁜 차량입니다. 네, 워크인 있고요. 하이패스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있는 차량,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네, 네, 측후방 경보, 네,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네, 전동 트렁크 있고요. 네, 메모리 시트 있는 차량이죠. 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판매 가격 이천팔백구십구만 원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네, 럭셔리 모델이죠. 네, 판매 가격 삼천이십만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 네, 괜찮은 차량, 네, G 구십 차량이죠. 네, 괜찮죠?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네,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교환 있네요. 도어 쪽에 이쪽 부분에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네, 미세누유는 하나 있네요. 네, 이 정도는 저희가 아, 충분히 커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시트 상태 양호하죠. 뒷열도 깨끗하고 앞열도 깨끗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스마트 버튼 있고요. 네, 아주 멋지죠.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요. 네, 예, 후석 커튼 있는 차량입니다. 네, 키 보입니다.
휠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차량, 엔진 훌륭합니다. 네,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블랙박스 walk-in 있고요. 어, 뒷열에 디아이에스 있는 멋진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있는 차량. 네, 클래식 시계 있고요. 네, 네, 스마트 버튼 있는 차량이죠. 멋진 차량입니다. 옵션들, 네, 보일 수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괜찮죠? 네, 괜찮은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네, 다음 차량은 네, 네, 삼천구십구만 원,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인 G 구십 차량입니다. 네, 이쁘죠? 네, 겉으로 봐도 아주 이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렌트 이력 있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네, 단순 수리 하나도 없는 깨끗한 차량. 미세누유도 없죠? 아주 멋지죠? 이런 차량 사십시오. 아주 괜찮은 차량입니다. 네, 출고가가 칠천칠백만 원짜리입니다. 감가가 많이 됐죠? 네, 일열도 괜찮고요. 크루즈 컨트롤, 네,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 네, 기어. 네, 멋지죠? 휠 상태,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 엔진 상태도 괜찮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는 차량, walk-in 있고요. 네, 뒷열 디아이에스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클래식 시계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네, 멋진 차량. 네, 옵션들 다양하게 있죠. 메모리 시트 있는 차량이죠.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후석 예, 커튼 있고요. 핸들 열선 있는 예, 스마트 키 있습니다. 네, 괜찮죠? 네, 저희가 실시간으로 판매 중이고 있으니까요. 네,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어, 전화번호 꼭 연락 주십시오. 많이 문의 주시고 있으니까요. 먼저 연락 주시면 좋은 매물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십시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럭셔리 모델이죠. 판매 가격 삼천백칠십구만 원이고요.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네, 차량 괜찮습니다. 아주 훌륭하죠. 네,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네, 용도 변경 렌트 이력 있고요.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깨끗한 차량이에요. 미세누유도 없고 불량도 없는 차량이죠. 네, 멋지죠. 네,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멋집니다. 와, 훌륭합니다. 핸들, 아, 멋집니다. 네, 그리고요. 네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멋지게 되어 있는 어, 차량입니다. 일 열도 상태 괜찮고요. 타이어 상태, 네, 휠 상태 아주 양호하고 괜찮습니다. 엔진 상태 괜찮고요. 네, 다양한 옵션들, 메모리 시트, 디아이에스, walk-in, 어, 각종 예, 옵션들 볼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네, 어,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네, 옵션들 볼 수 있죠. 네, 앞열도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 옵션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스마트 버튼 있고요. 네, 차량 괜찮습니다. 차량 가격 삼천백칠십구만 원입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다음 차량, 네, 네, 판매 가격 삼천이백구십구만 원이고요. 네, 네, 멋집니다. 네, 멋진 차량. 아주 훌륭한 차량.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 이력 없고요. 예, 단순 수리 없는 깨끗한 차량이에요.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죠. 멋진 차량. 네, 이런 차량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휠 상태 양호하고요. 타이어 상태 양호하죠. 엔진 훌륭하고요. 네, 앞열 괜찮습니다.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요. 후석 커튼 있고요. 각종 어, 옵션들 있는 차량이죠. 키 보입니다. 두 개 있는 것 같아요. 네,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네, 뒷열에 와 티비 있죠. 두 개나 아, T 있습니다. 뒷좌석에 티비 있습니다. 모니터. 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예, 측후방 경보 있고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 뒷열에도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다 있고요. 디아이에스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클래식 시계 있고요. 스마트 버튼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는 차량, 핸들도 괜찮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 훌륭하죠. 네, 멋집니다. 네, 멋지게 되어 있는 차량 삼천이백구십구만 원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다음 차량 판매 가격 삼천삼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삼천사백사십구만 원. 자, 사륜구동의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죠. 네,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입니다. 네, 멋지게 되어 있는 차량이죠. 아주 훌륭하죠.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하지만 단순 교환이 있네요. 예, 도어 쪽에, 이쪽 도어 쪽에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깨끗한 차량. 아, 괜찮죠? 차량 괜찮습니다.
일 열 네, 괜찮습니다. 핸들 상태 아주 멋지고 양호하죠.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습니다. 엔진 상태 양호하고요. 네, around view 있는 차량. 어, 이 차량 훌륭하죠. 멋지, 멋집니다, 이거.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뒷열 후석에 티비 있습니다. 뒷좌석에. 네, 하이패스 있고요. 블랙박스 있는 차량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클래식 시계 있고요. 네, 고급스럽죠? 네네네. 네, 스마트 버튼 있고요. 네, 좀 옵션들 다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네, 옵션들 볼 수 있습니다. 네, 훌륭하죠? 예, 멋지죠? 예, 멋집니다. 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마지막 차량. 마지막 차량 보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G 구십, 예, 삼 점 팔 사륜구동 럭셔리 모델이죠. 예, 사륜구동 럭셔리 모델. 외관으로 봐도 깨끗하고, 예, 멋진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삼천삼백오십구만 원이고요. 이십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로 되어 있네요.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깨끗한 차량이죠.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아주 훌륭한, 아주 훌륭한 차량. 네, 멋지죠? 휠 상태 아주 멋집니다. 타이어도 괜찮고요. 엔진도 괜찮고요. 일 열 아주 시트 아주 훌륭하죠? 멋집니다. 멋지고요. 네, 앞에도 다 잘 돼 있습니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후석 커튼 있고요. 예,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죠. 와, 시트도 아주 퀄팅으로 되어 있는 아주 시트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네, 네, 시스템 잘 되어 있어요. 미디어 시스템 잘 됐고요. 뒷열에 열선 시트 있고요. 디아이에스 잘 되어 있습니다. 네, around view로 되어 있죠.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클래식 시계, 스마트 버튼, 내비게이션도 훌륭하게 멋지게 잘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깨끗합니다. 네, 아주 우드로 되어 있으니까 되게 고급스럽죠. 네, 럭셔리 모델, 럭셔리. 네, 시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멋지죠? 와, 훌륭합니다. 멋집니다. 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